두 번째로 이제 기도의 문제였습니다. 구제할 때 조심해, προσέχω 그러더니 이제 퓨로슈코마이, 기도할 때 조심해 그런단 말이에요. 기도라는 건 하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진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잘 안 사람이 그 하늘의 뜻대로 그 아버지를 이제 마음으로 가져서, 그래서 그 하늘들 안에 그 아버지로 시작되는 거죠. 기도가. 마음으로 가져서 그 아버지의 말씀을 양식으로 삼아서 생명의 존재가 되어서 그걸 이제 내 안에 양식으로 가지면 그건 영원한 생명이니까 그 사람을 생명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. 생명의 존재가 되어서 그 아버지의 뜻이 옳습니다. 이게 진짜 양식이네요 하고 고백하고, 또 그 아버지의 거룩한 뜻을 이웃들에게 이렇게 흘려주는 행위, 저들에게도 이러한 이해, 이러한 깨달음, 이러한 사랑의 이해가 깨달아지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고, 또 그 사랑이 바로 이런 겁니다 라고 흘려주면 그 전체를 기도라고 한단 말입니다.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용서가 일어나는 거죠. 따라서 그 기도라는 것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은밀한 것으로 행해야 하는 것이고, 성전 안 골방으로 들어가서 골방은 성전에서 쓰이는 여러 가지 그 재료들과 기명들을 제조하는 곳이니까 그 내용을 알 수 있는 곳이죠. 배울 수 있는 곳이죠. 겉으로만 이렇게 봐서는 그게 뭔지 잘 모르니까, 그죠? 골방으로 들어가서 그 성전이 담고 있는 내용, 그리고 그 안에서 행하는 그 많은 행위들, 그것이 무슨 의미인지를 잘 배워서 그것으로 기도를 해야 되는 거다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아라 라고 얘기한 거죠. 중언부언하면 안 된다. 바톨로게오. 정확하지 않은 말로 더듬더듬 하지 말아라 이런 말이죠. 로고스, 바톨로게오. 중언부언, 한 말도 하고 한 말도 하고 그런 말, 그런 거 하지 말라는 말 아니라 그랬습니다. 중언부언 하면 안 되고, 그리고 그러한 올바른 기도는 이제 사람의 죄를 용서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제 강조해 주시죠. 그래서 주기도문 안 해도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, 너희들이 사람의 과실을 용서해 줘야 한다. 그렇지 않으면 너희도 용서받지 못해, 이런 말이 이제 성경에 많이 나오는 거죠. 그 말은 우리가 용서하지 않으면 괘씸해서 우리를 용서해 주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라, 우리가 다른 이들에게 용서의 의미를 제대로 전해주지 못하면 내가 그 용서의 의미를 올바로 깨닫고 있지 못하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께 용서받은 적이 없는 사람이 되는 거란 말입니다. 그런 의미죠.
두 번째로 이제 기도의 문제였습니다. 구제할 때 조심해, προσέχω 그러더니 이제 퓨로슈코마이, 기도할 때 조심해 그런단 말이에요. 기도라는 건 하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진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잘 안 사람이 그 하늘의 뜻대로 그 아버지를 이제 마음으로 가져서, 그래서 그 하늘들 안에 그 아버지로 시작되는 거죠. 기도가. 마음으로 가져서 그 아버지의 말씀을 양식으로 삼아서 생명의 존재가 되어서 그걸 이제 내 안에 양식으로 가지면 그건 영원한 생명이니까 그 사람을 생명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. 생명의 존재가 되어서 그 아버지의 뜻이 옳습니다. 이게 진짜 양식이네요 하고 고백하고, 또 그 아버지의 거룩한 뜻을 이웃들에게 이렇게 흘려주는 행위, 저들에게도 이러한 이해, 이러한 깨달음, 이러한 사랑의 이해가 깨달아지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고, 또 그 사랑이 바로 이런 겁니다 라고 흘려주면 그 전체를 기도라고 한단 말입니다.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용서가 일어나는 거죠. 따라서 그 기도라는 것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은밀한 것으로 행해야 하는 것이고, 성전 안 골방으로 들어가서 골방은 성전에서 쓰이는 여러 가지 그 재료들과 기명들을 제조하는 곳이니까 그 내용을 알 수 있는 곳이죠. 배울 수 있는 곳이죠. 겉으로만 이렇게 봐서는 그게 뭔지 잘 모르니까, 그죠? 골방으로 들어가서 그 성전이 담고 있는 내용, 그리고 그 안에서 행하는 그 많은 행위들, 그것이 무슨 의미인지를 잘 배워서 그것으로 기도를 해야 되는 거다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아라 라고 얘기한 거죠. 중언부언하면 안 된다. 바톨로게오. 정확하지 않은 말로 더듬더듬 하지 말아라 이런 말이죠. 로고스, 바톨로게오. 중언부언, 한 말도 하고 한 말도 하고 그런 말, 그런 거 하지 말라는 말 아니라 그랬습니다. 중언부언 하면 안 되고, 그리고 그러한 올바른 기도는 이제 사람의 죄를 용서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제 강조해 주시죠. 그래서 주기도문 안 해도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, 너희들이 사람의 과실을 용서해 줘야 한다. 그렇지 않으면 너희도 용서받지 못해, 이런 말이 이제 성경에 많이 나오는 거죠. 그 말은 우리가 용서하지 않으면 괘씸해서 우리를 용서해 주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라, 우리가 다른 이들에게 용서의 의미를 제대로 전해주지 못하면 내가 그 용서의 의미를 올바로 깨닫고 있지 못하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께 용서받은 적이 없는 사람이 되는 거란 말입니다. 그런 의미죠.